인사청문회 실시 계획안과 관련하여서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하세요.
예.
2분, 2분.
지금 이제 청문회 진행과 관련해서 아마 양당에서 특별하게 증인 참고인 출석은 별도로 요청하지 않을 것 같은데 자료입니다. 자료. 예, 자료 문제에 대해서 저희 당은 국회 증언감정 청문법에 따라서 굉장히 엄격하게 자료 제출을 거부하는 일이 없도록 그 후보자와 부처 해당 기관들에게 좀 철저하게 요청해 주십시오. 이번 정부 들어서 청문회가 자료 제출 거부, 자료 제출 미비가 자료 제출 수가 현격히 적습니다. 지난 정부 때 비해서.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상임위에서는 좀 철저하게 다뤄주십시오.
예. 자료 제출이요? 네, 하십시오. 자료 제출. 저 2분 드리세요. 네, 마이크 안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예. 이 주식과 가상자산 거래 내역을 포함한 재산 형성 자료를 요청했는데 배경훈 후보자 측에서 일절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가상자산의 경우 이미 계정을 해지했다. 청문회 당일 말로 설명하겠다. 이 말로 때우고 버티면 그만이다라는 김민석 후보자의 전철을 아마 밟아갈 것 같은데 이 정도 같으면 청문회를 무시하는 정도가 아니라 국민을 기만하는 태도입니다. 이 자료 요청은 무시한 채 청문회 당일만 버티겠다는 김민석 총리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사청문회법에는 우리 최형두 간사께서 말씀하셨듯이 개인정보나 사생활을 이유로 자료 제출을 회피할 수 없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민주당은 야당 시절 이 조항을 근거로 수많은 고발을 해왔습니다. 이제 그 잣대를 일관되게 적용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하나 이 배경훈 과기부 장관 후보자의 무책임하고 불성실한 태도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배 후보자는 지명된 지 지금 보름이 지났는데 LG AI 연구원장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민간 기업이 고위 임원이면서도 정부 고위직에 내정된 인물이 기밀성이 요구되는 정부 정책을 지금 계속 들여다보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이것은 이해 충돌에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청문회 일정과 자료 요구안 의결을 하는데 이번 청문회가 법적 대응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후보자 측의 전향적이고 성실한 협조를 위원장님께서 촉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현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2분 드리세요. 예.
야당 간사와 야당 의원께서 지난 정부에 비해서 자료 제출에 대한 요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제출하지 않았다. 이번 정부 들어서 사실관계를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정부 인사청문회는 김민석 국무총리와 이종석 국정원장 두 사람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기실시됐고 향후 14, 15, 16, 17 이어서 장관 인사청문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정부에 비해서 자료 제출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얘기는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전에는 1,000건 정도를 했고 한덕수 국무총리 시절에, 그리고 한덕수 국무총리는 그때 당시에 야당이 뭐 전처, 현처 또는 전처의 엄마를 증인 채택하지 않았고 자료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료 제출 요구가 2배 이상이 많았고 충실히 답변을 했다는 점을 바로 잡고자 함이고요. 그다음에 오늘 의결을 하면 자료 제출을 하면 개인정보를 동의해서 자료가 충실히 제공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료 제출을 지금부터 안 하고 있다라고 가상에서 얘기하는 것은 본 청문회가 제대로 진행되는 것보다는 정치 공세를 먼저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 섞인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래서 배경은 인사청문회와 관련해서 오늘 증인 참고인 없이 정책 질의와 후보에 대한 도덕성과 자질 검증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되었기 때문에 자료 요구가 있다면 후보가 성실히 응해야 된다라고 보고요. 없는 얘기 마치 있는 것처럼 하는 것은 청문회 실시 계획서 처리 전이고 후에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